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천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듯 휘저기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네, 다육애들 언니 어서오세요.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달삼이님 어서오시고요. 카이저님 어서오세요. 럭키걸님 어서오세요. 우리 카이저님은 제가 처음 뵀나? 뵀었던 분인지, 제가.
예쁜 종이 접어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자, 근태소연마 언니 어서오세요.
밝은 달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자, 행복한 하루 언니 어서오세요. 시간 바꿨다고, 유일하게 <laughs> 뭐라고 하신 우리 행복한 하루 언니. 정아 언니 어서오시고요. 해피바이러스 언니 어서오세요. 우리 다들, 7시 타임이 싫다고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우리 유일하게 오늘 댓글로 행복한 하루 언니가 잠 오는데. <laughs> 자, 김미애 언니 어서오세요. 아유, 그래도 우리 행복한 하루 언니, 우리 저 때보다 관심 가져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일찍 주무셨죠?
희미한 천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자, 초보다육 언니 어서오세요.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달리기 할 거 갖고 왔어?
어?
달리기.
아니?
일단 달리기 하세요. 나 갖고 올게.
짱돌 언니 어서오세요.
깜짝이야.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네? 뭘 했냐고요? 아, 했어요. 했어요, 저. 이희님 어서오세요. 저 오늘 딱 하루 하나 일했어요. 네. 오늘 제가 일한 거 딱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네. 아니, 일자 수영을 왜 만들어? 자, 은지 언니 어서오세요. 아, 아니, 일자 수영 안 만들었다니까. 아, 젓가락 수영 무슨 젓가락 수영이. 아, 진짜 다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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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무슨 이상한 게 틀어져 있어.
다육이의 새바람 때빠. <laughs> 진짜. 자, 미리 언니 어서오세요. 아, 진짜 독감 조심해야 될 시기예요. 네. 제일 저렴한 게 35,000원이지 않을까요? 뭐 비싼 거는 65,000원까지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때맘이 달리기를 뭘 가지러 간다고 한 것 같은데. 자, 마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옥나비.
아, 보건소는 또 15,000원이에요?
옥나비, 그래, 옥나비. 뭐야, 이거 튀어나와.
자, 오늘의 달리기는 신상 옥나비로 달려볼까 합니다. 요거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묵은둥이. 자, 일단 뭐 26분, 네, 충분히 달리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남은 돈으로 유기 살걸. 자, 일단 다들 집중하시고요. 이제 다육이 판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달리기 한번 시원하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나비라는 아이입니다. 옥나비, 요거, 아이시 그린 교배종 신상 같아요. 네. 자, 모두들 달려주세요. 고고싱! 왜 아무도 안 달리시지? 요거 상당히 예쁜데. 자, 오늘은 누가 되실 것인가? <clears throat> 자, 스톱 할게요. 스톱! 자, 스톱 해주세요. 스톱 해주세요. 스톱 해주세요. 네. 다들 감사합니다. 누가 되셨나 한번 볼까요?
응?
자, 옥나비 오늘 첫 번째 달리기 당첨자는, 자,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웅스 언니. 자, 웅스 언니 축하드립니다. 요거 진짜 이뻐요. 이것도 한번 핑크빛으로 한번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요거 진짜 이쁩니다.
축하합니다, 옥나비. 언니 또 강제 구매해야 됩니다. 웅스 언니.
자, 축하드립니다. 네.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 웅스 언니도 달리기 처음 되신 건가?
아니요.
아, 그런가요?
셰리 됐었잖아.
맞아. 셰린인가 그거 예전에 됐었지? 웅스 언니, 다행히 중복 아닙니다. 제가 광주 갔다 오는 바람에, 배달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중복이 아닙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첫 번째 오늘 다육이는 뭘로 가볼까요? 자, 저렴한 아이들로 제가 항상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렴한 아이들. 여러분 요거 뭔지 아시나요? 자, 단돈 3,000원짜리.
핑크 들고 온대.
자, 단돈 3,000원짜리 이게 아그네스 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정말 예뻐요. 내가 일부러 샀어.
자, 아그네스 로즈 소품이고요. 요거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고, 이것도 이제 목대까지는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수영 좋게 이쁘게 나무처럼 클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소품이고 가격은 3,000원이고요. 머리는 최소 다 3두 이상씩 된 아이들로 가지고 왔습니다. 아그네스 로즈. 저희가 좀 큰
보시면 이렇게 큰 거예요.
아이를 좀 가지고 올까 했는데 요즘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목대로 키우는 아이들인데 보통 이렇게 목질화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진짜 묵은둥이가 되면 저렇게 빨갛게 핑크빛이 나면서
탱고 막 이런 스타일로 크는 아이들이에요.
요즘 탱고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탱고 금이 차라리 더 많이 나오고. 네. 기쁨 언니 어서 오세요.
어서오세요. 진짜 이런 애들 내가 많이 팔았거든.
저희가 많이 판매했습니다. 아그네스 로즈 예쁜 거 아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들 구매하실 거예요.
진짜 예뻐요, 이거.
자, 일단 달삼이 언니가 찜 오른쪽, 저희 수량 많이 있습니다. 수량 많이 있습니다. 수량 많이 있어요.
진짜?
수량 많이 있습니다. 자, 어디, 잠깐만.
진짜?
달삼이 언니가 찜 오른쪽 하시고, 근태 언니 2개 찜, 최정 언니 2개 찜, 김미희 언니 찜. 그러면 둘, 둘.
아그네스 3000.
자,
자, 아그네스 로즈.
내가 써줄게. 아그네스 로즈.
검색해보시면 다 나와요.
네.
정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일단 저희가 랜덤으로 드리려고 했는데 우리 달삼이 언니 이거 드리고 두 개씩 찜하신 분들 제가 합식 하기 좋은 편한 아이들로 제가 해드릴게요.
달삼언니 66번. 오빠 합식은 믿을 수 없는데?
뭘 믿을 수 없어.
일자로 줄 건가요?
요거 두 개.
이거 어떻게 합식해야 되는데? 일자로?
아, 그냥 잘 해봐. 아니, 잘 하실 수 있어, 다.
마주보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아구가 맞게 해줘야지.
아, 그럼 여보가 빨리 빼봐. 두 개씩. 최혜정 언니하고 근태 언니하고.
아니, 일단 두 개 두 개 해주면 내가 고를 때 두 개 두 개 해주면 되지. 어이구.
김미애 언니는 여기 일자 수형 드릴게요.
자, 누군지 부르세요.
자, 근태소연맘 언니 두 개.
근태 언니 두 개, 최혜경 언니 두 개, 김미 언니 찜.
최혜정 언니 두 개. 김미애 언니 찜.
그럼 끝인가요?
자, 여기 이렇게 있어요.
자, 주세요. 제가 골라서 합식하기 좋게 해드릴게요. 끝났죠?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어? 두 개가 남았어요?
자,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네, 일자 <laughs> 수형 주세요. 왜요?
그럼요, 언니. 다 좋아.
왜 일자 수형 줘요? 왜 일자 수형? 일단 제가 50분이 넘어가면 50명 이상 이렇게 오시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그 뭐냐 합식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유일하게 한 일이 합식한 겁니다. 네, 딱 분갈이 딱 하나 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제가 몇 년 만에.
왕 짜증 나는 게 안에서 유튜브 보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열받아갖고 내가 들어가서. 아니, 내가 진짜
자, 아그네스 로즈 3,000원, 3,000원입니다. 요거 진짜 빨개지고 핑크핑크해지고 광까지 나는 아이예요. 네, 정말 이쁜 아이 3,000원. 네, 이렇게 3두 이상씩 되는 아이고, 이것도 목질화 시켜서 키우면 정말 이쁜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없으면 내가 키워도 될까?
네,
보여줘. 어제 호롱불언니인가? 호롱불언니인가? 모닥불언니 건가? 누구였지? 어제? 목을?
호롱불 언니였던 것 같아.
호롱불언니 거. 그러니까 이동안 해놨는데 왜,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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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때서? 아니, 진짜로 제가 합식해 놓은 거랑 호롱불 언니 그냥 가져가셔가지고 합식하신 거랑 틀릴 수도 있어요. 제게 더 이쁠 수도 있어요. 네. 아직도 <laughs> 같이 사네.
아니까.
이혼한, 아, 그러시지 마세요. 합식, 아니, 저는 합식 못한다니까요. <laughs> 저는 분갈이도 잘하네. 빠피코 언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그네스 로즈 3,000원 두 개 남아있습니다.
아, 얼만인가요, 우리? 정말?
그래, 우리 비교 꼭 해보자, 오빠, 우리.
자, 두 개 남아있는데 안 계시면 조금 있다가 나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 나올 아이는,
얘는 진짜 안 팔고 싶어. 다 낚이고 싶어.
자, 요것도 합식해도 괜찮고 이대로 키우셔도 괜찮은 아이들. 자, 섭코림 보사. 소쿠리 보사 아니에요. 소쿠리 보사 아니고 소코림 보사.
<laughs>
자, 써주세요. 소코림 보사.
아니, 나 이거 해야 돼요.
제가 이거 소코림 보사라고 했는데 소쿠리 보사라고 누가 또 말씀하셔가지고, 저 은근 딕션도 괜찮고 발음도 괜찮은데,
오빠가? 여수 해봐.
여수 밤바다.
요수? 벚꽃.
네, 석코림 보사 가격 4,000원씩 하고 있습니다. 자연인 것 같아요. 이게 합식, 뭐냐, 커팅이려나?
자연이지, 조금만 있는데.
아, 소쿠리 보사 아닙니다. 석코림 보사, 소코림 보사, 가격 4,000원씩. 4,000원씩.
응?
아니, 소쿠리 보사 아니고, 소쿠리 보살도 아니고, 섭코림 보사.
뭐야? 감고 왔어? 야.
자, 석코림 보사예요. 석코림 보사. 자, 일단 우리 짱돌언니께서 찜을 주셨습니다. 짱돌언니.
오야. 오야.
짱돌언니, 요걸로 일단 제가 빼드릴게요. 이렇게 자구가 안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 이대로 굳히셔서 키우셔도 되고,
오야.
자, 웅스 언니 찜. 웅스 언니도 작은 스타일 좋아하시니까.
석호림 보사.
자, 섭코림 보사. 뭘로? 네, 뭘로? 네, 뭘로입니다. 석코림, 아, 진짜 소쿠리 보사 아니고 석코림 보사. 석코림 보사입니다. 네. 아, 진짜. 딱 이거 소코림 보사 나오니까. <laughs>
언니들 이거 석호리 보사가 얼마나 이쁜지 알아? 난 이거 진짜 안 팔고 싶어. 난 진짜 이런 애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진짜 예뻐요, 얘는.
자, 석코림 보사. 네.
너무 예뻐, 얘는 사랑이야.
네. 아니, 근데, 소코림 보사로 들리는 게 맞아요. 우리 기쁨 언니처럼 소코림 보사라고 들리는 게 맞아요. 두음 법칙에. 네, 그렇게 나오는 게 맞습니다. 네.
얘는 자구가 잘 나오는 편이라서 좀 큰 분으로 옮겨주시면 기다리래요.
네, 그냥 언니 어서오세요. 네, 얘네들은 자구를 잘 뿜어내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예뻐.
자, 합식하기 좋게 작은, 요런 걸로 두 개. 자, 일단, 여보세요? 그만 PR 하시고요.
싫어.
자, 일단 여기 요거 짱돌 언니, 요거 웅스 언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번호 붙여야지.